팔월 십오일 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에 대하여서 배웁니다. 이렇게 믿고 배운 믿음에 관한 여러 가지 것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죄를 짓는 것에 대하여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지요. 우리 스스로도 수치스럽다 못해 또 자괴감을 느끼기까지 합니다. 이 이면엔 사탄의 끊임없는 노력도 있겠죠. 그런데 바울이 지금 칠 장에 계속해서 그 죄와 우리와의 관계를 설명해 오면서 이젠 우리가 죄와 상관없다라는 이야기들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팔 장에 와서 드디어 선언적으로 선포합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다. 다른 말로 그리스도인에게, 믿는 우리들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 왜냐? 바로 생명을 가져다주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 우리는 해방이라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제시대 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우리는 드디어 해방됐다라고 말합니다. 광복을 외쳤던 우리들이 해방을 기뻐했습니다. 일본의 압제로부터 해방했다라고 말했죠. 지금까지 칠 장에 계속 우리의 삶을 괴롭혀왔던 무엇이요? 죄, 악, 이 모든 것들의 압제로부터 우리는 해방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 그것을 선언하고 선포합니까? 바울이요? 예, 바울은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이 이야기를 할 뿐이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성령께서 선언하시고 선포하십니다. 누가 감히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을 정죄할 수 있겠느냐? 없다. 바로 모든 죄와 악으로부터, 그 압제로부터 내가 바로 생명을 가져다주는 성령의 법으로 해방시켰으니까 이젠 죄와 악과 상관이 없다. 그 열매인 사망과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선포하시며 우리에게 자신감을, 특별히 영적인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일제시대에 살다가 그 일제시대를 벗어나고 해방을 맞았는데 계속 일제시대를 그리워하며 나는 일본 순사가 좋아요, 나는 일본의 천황이 좋아요 라고 말한다면 이 땅의 백성이라고 할 수 없겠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어떻게 됐다고요? 해방됐습니다. 그런데 계속 그리워한다거나 계속 그 밑에 들어가려고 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아, 내가 죄와 상관없으니 끌려다닐 필요가 없다는 것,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 해방되었다는 것, 이렇게 표현되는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깨달으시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제가 준비하면서 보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우리가 받은 구원, 우리가 받은 믿음, 이러한 것들로 인해 감사하는 시간들을 가질 텐데, 오늘 내가 해방되었다는 것, 죄로부터 해방되어 죄와 상관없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며 하루를 힘껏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모든 죄와 사망의 결박, 압제를 뿌리치고 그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해방된 감격을 우리가 일제시대에서 벗어났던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의 그 광복, 그 해방의 기쁨과 연관하여 생각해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이 나라의 자유를 주신 것도 감사하며 나에게 죄로부터 자유함 주신 것도 감사하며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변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 보다 친절히 대하며 보다 상냥히 대하며 믿음의 생각들, 말들, 행동으로 오래 참고 사랑하며 섬기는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로 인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그 자유함의 기쁨을 만끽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